나무가 죽어가길래 이상해서 잘라봤습니다. 잘라봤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놈이 파먹고 죽었습니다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알락하늘소 유충인지 보시면은 나무를 다 갉아먹었고 여기도 구멍 내서 또 귤나무가 죽었습니다. 아, 여기도 또 보시나요? 알락하늘소 유충 같습니다. 이놈이 또 귤나무를 죽였습니다. 네, 구멍을 이렇게 파서 귤나무에 피해를 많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귤나무 관리하시는 분들 귤나무가 죽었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알락하늘소 유충이 들어가서 귤나무 피해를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.